안녕하세요. 저는 깍두기 색칠 가계부로 1억 모으고 두 번째 1억 모으기에 도전하는 순빠리네 쓰담여사입니다. 이번에 깍두기 가계부가 큐브머니 트래커로 다시 태어났어요. 단단한 투명 커버에 스프링 노트 형식으로 이전과 동일합니다. QR코드 찍으면 제 블로그와 유튜브로 연결되고요. 순빠리네 쓰담여사 앞으로 쑥쑥 성장하길 함께 응원해주세요. 가계부 거치대 함께 있어요. 온 가족이 함께 보면서 우리 집 소비 습관을 개선해 보는 거 어떠세요? 가계부 구성을 먼저 보고 11월 계획 세울게요. 각 파트마다 설명서가 되어 있어요. 가계부 시작하기 파트에는 플러스 자산 현황, 마이너스 자산 현황, 대출 상환표가 있고요. 플러스 자산 현황은 예적금, 주식펀드, 부동산, 기타 이렇게 항목이 있고 현재 금액, 목표 금액, 1년 후 금액, 증감 순서로 적게 되어 있어요. 마이너스 자산 현황에는 부동산 담보, 전세대출, 그다음에 신용대출, 기타 이렇게 항목이 나누어져 있고요. 세 번째 대출 상환표는 4개인데요. 각 대출별로 상환 내역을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파트에는 연간 계획을 작성하는 부분이에요. 예비비 연간 계획 세우기, 예비비 입출금 내역 작성하기, 그리고 마지막 목적자금 저축하기 이렇게 이어져 있고, 예비비 연간 계획은 월별 이벤트를 확인하고 예산을 적을 수 있어요. 예비비 입출금 내역은 실제 예비비 입출금 내역을 기록하면서 계획과 비교하고, 목적자금은 가전여행 등을 위한 목돈을 모을 때 활용해요. 세 번째 파트에서는 월별 가계부를 작성하게 되어 있는데요. 월별 스케줄, 월간 수입 지출, 변동지출 가계부 색칠하기, 그리고 한 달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 달 되돌아보기 이 부분이 작년에는 없었는데 이번에 추가되었어요. 제 가계부는 간단한 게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월별 스케줄러도 딱 한 장, 월간 수입 지출도 딱 한 장, 그리고 변동지출 색칠하는 건 100칸씩, 모자르는 분 계실까봐 3페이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돌아보기도 한 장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종이가 두꺼워져서 색칠하기 더 좋아졌어요. 이제 11월 가계부 시작할게요. 월간 스케줄과 목표 정하기를 먼저 할 거예요. 2024년 November 11월에 색칠하고 11월은 공휴일이 없어요. 대신 돈을 정말 많이 아낄 수 있는 달이기도 해요. 모두 별일 없이 평안한 달이 되시길 바랄게요.
이제 기억해야 할 날을 적어줄게요. 생일이 있을 수도 있고, 병원을 갈 수도 있고, 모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연간 계획에 적혀있던 게 보니까 생일이 한 명 더 있네요. 생일 한 명 더 적고, 그리고 살 것도 적는데요. 저희는 김장 몇 포기 안 해요. 그리고 모과를 나눔받아서 모과청을 담기로 했습니다. 지난달에 마스크 있는데 또 사가지고 반성했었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이번 달에는 목표가 있는 거 또 안 사기예요. 있는 것도 사지 않기 위해서 계획은 정리를 할 거고요. 마스크랑 세제도 또 여기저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리 같이 할 거고, 건강하게 목표는 팔꿈치가 또 아파서 나아야 돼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하루에 10번씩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예요. 월간 수입과 지출 계획을 적는데요. 수입, 고정지출, 변동지출 이 순으로 적어줄 거예요. 수입은 고정수입과 기타 수입을 적어요. 그리고 고정지출은 소비와 저축으로 나누어 적는데, 저희는 4인 가족이에요. 40대 맞벌이 부부와 11살, 7살 아들둘이 살고 있거든요. 고정지출 항목은 참고해 주시면 되세요. 저축은 주로 적금으로 돈을 모아서 예금으로 넣어두는 편이에요. 제가 새로 적금을 들거나 예금을 가입할 때마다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었거든요. 앞으로도 예적금 가입할 때 정보 드릴게요. 저는 주로 안전하고 우대금리 충족 조건이 간단한 상품에 가입을 하는데, 적금으로는 돈을 벌겠다는 목적보다는 돈을 묶어놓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이제 수입에서 고정지출을 빼주면 변동지출 금액이 나오는데요. 저희 4인 가족 변동지출 금액은 100만 원입니다. 항목은 식비와 옷과 기타 세 가지로 나눠요. 항목을 자세히 나눈다고 더 아껴 쓰는 건 아니더라고요. 간단하고 빨리 쓰고 결산도 빠르게 하려고 항목도 최소한으로 나누었어요. 변동지출 100만 원 안에서도 아껴 쓰고 남겨서 푼돈저축을 하려고 하는데 요즘 잘 못하고 있어요. 10,000원이라도 남겨볼까요? 남길 수 있을까? 힘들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몰라요. 남길 수 있으면 남기고 못 남겨도 할 수 없고 그래요.
이제 색칠할 준비를 해야 하니까 항목별로 색깔을 정할게요. 식비, 옷, 기타 색깔을 정하고 푼돈저축도 할 수 있으면 해야 되니까 <laughs> 해줄까요? 그리고 변동지출 색칠 가계부를 작성합니다. 항목별로 색깔을 구분해서 색칠을 해줄게요. 아까 앞에 정했던 색깔이랑 똑같이 표시하면 되고요. 작은 칸 한 개가 1,000원, 이 작은 칸이 10개가 모이면 10,000원이에요. 그래서 큰 거 한 칸은 10,000원입니다. 다 설명에 써 있어요. 그리고 소비한 금액만큼 색칠을 해줄 거예요. 우리 둘째 수분크림 22,000원 주고 샀어요. 이거는 옷도 아니고 식비도 아니니까 기타이고 분홍색으로 2.2칸을 색칠하는데 저는 1,000원 단위까지 올려서 쓰고 있고요. 1,000원 단위는 맨 끝에 색깔별로 모아주면 나중에 결산할 때 아주 편해요. 저는 한 달을 세 구간으로 나누어 살아요. 10일 단위로 1일부터 10일, 11일부터 20일, 21일부터 30일까지 이렇게 세 번 나눠서 중간 점검도 하거든요. 두 번째 구간에 지금 생일이 2명 있어요. 그럼 이때 지출이 많을 거니까 이때 예산을 가장 많이 배분을 해볼게요. 이게 지금 100칸 10줄을 가지고 쓰거든요. 그러니까 3줄, 4줄, 3줄 요 정도로 나눈다고 생각하고 대충 표시만 해주는 거예요. 목표 예산에 표시를 해줄 거예요. 10일, 20일, 30일 이렇게 적어 놓으면 돼요. 10일까지는 3줄 30만원, 20일까지는 3줄 7칸 37만원, 30일까지는 3줄 3칸 33만원을 가지고 살게요. 하나 더 색칠해 볼게요. 고기 21,000원 주고 사왔어요. 식비니까 노란색으로 2.1칸을 색칠해줘요. 이제 4칸 정도 썼어요. 4만원을 썼고 10일까지는 2줄하고 6칸, 26만원 정도가 남았어요. 이렇게 한 달을 살고 나면 한 달을 칭찬하고 반성하고 다짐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년을 살면 1년 결산 페이지가 있어요.
맨 뒤에는 포켓이 있어요. 영수증 같은 거 간단하게 껴놓을 수 있어요. 10일, 20일, 말일 결산 순서로 영상이 업로드 될 거예요. 그리고 자산 현황부터 연간 계획까지 그 앞부분은 하나씩 하나씩 실제 작성하는 모습 또 영상으로 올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